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라틴 아메리카 최대 디지털 금융기업이죠. Nu Holdings에 대한 분석입니다. 어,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줬는데 근데 현재 주가는 십삼 달러 아래에 머물고 있단 말이죠. 이 자료들을 통해서 이게 지금 정말 기회일지 아니면 좀 숨겨진 위험 신호가 있는 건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다룰 자료들이 Nu Holdings의 그 사업 모델부터 시작해서요. 재무 상태, 성장 전망, 그리고 어, 워렌 버핏 지분 매각 이슈라든지 잠재적 리스크까지 네, 정말 다각도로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의 진짜 가치랄까, 또 투자 관점에서 뭘 놓치면 안 되는지 그 핵심을 함께 짚어보는 네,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Nu Holdings, 음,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배경부터 좀 볼까요? 브라질, 멕시코, 콜롬비아, 여기가 이제 주 무대고 지점은 아예 없죠. 그냥 오직 앱으로만 운영되는 디지털 은행. 뉴욕 증권거래소에도 엔유라는 이름으로 올라가 있고요.
맞습니다. 핵심은 그거죠. 라틴 아메리카 시장의 특성, 이걸 제대로 공략했다는 점. 원래 그쪽 은행 시스템이 좀 불편하고 수수료도 비쌌잖아요. 근데 여기서 쉽고 저렴한 서비스를 딱 내놓으니까 뭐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던 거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고객 수가 벌써 일억 천팔백만 명이라니. 아, 이건 정말 대단한 속도예요. 단순히 성공한 기업 이걸 넘어서 뭐랄까 시장 자체를 바꾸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냥 계좌만 트는 게 아니고 보니까 대출, 신용카드, 보험, 투자까지 그냥 앱 하나로 다 되게 만들어서 고객들을 딱 묶어두는 그런 전략도 참 인상 깊어요. 이게 실제 실적으로도 잘 연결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재무 성과를 보면 아주 뚜렷해요. 이천이십사 년 연간 순이익이 십구억 칠천만 달러. 이게 전년 대비 구십일 퍼센트나 튄 거고요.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순이익도 오억 오천칠백만 달러로 이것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죠. 특히 그 순이자 마진이라고 하죠. 은행 핵심 수익성 지표. 이게 안정적으로 개선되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아, 디지털 기반이니까 비용 효율도 당연히 뛰어나고요.
와, 이렇게 성장세가 진짜 뚜렷한데 근데 흥미로운 점은 현재 주가란 말이죠. 자료 보면 십삼 달러 아래인데 여러 애널리스트들 목표 주가는 대체로 십사 달러에서 십오 달러 이 정도 선을 보고 있네요. 물론 뭐 제이피모건은 십삼 달러, 유비에스는 십이 점 팔공 달러 이렇게 좀 더 보수적인 시각도 있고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현재 주가가 어쩌면 저평가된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의 근거가 되는 거죠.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순이익도 빠르게 늘고 있는데 주가는 상대적으로 좀 주춤하고 있으니까요.
장기 성장 가능성을 본다면 어 이거 매력적인 구간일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이죠. 하지만 또 음, 시장의 우려가 반영된 결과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우려 중 하나가 혹시 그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분을 전량 매각했다는 소식, 이거 아닐까요? 이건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시장에서도 해석이 좀 분분한 것 같던데요.
맞습니다. 일부 투자자들한테는 이게 분명히 좀 불안한 신호일 수 있죠. 네. 하지만 자료에서는 이걸 Nu Holdings 이 회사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어, 버크셔의 전체 금융 섹터 포트폴리오 조정, 그 일환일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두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버핏의 매각 결정 배경을 우리가 딱 단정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Nu Holdings 자체의 성장 동력이나 실적은 여전히 견고하다는 점이죠. 오히려 이 이슈 때문에 주가가 좀 과도하게 하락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물론 뭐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겠죠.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니까요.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첫째는 브라질이나 멕시코 같은 주요 시장의 거시경제 불안정성, 인플레이션이나 환율 변동성, 이게 여전히 큰 변수고요. 둘째는 경쟁 심화입니다. 빵코 인터나 메르카도리브레 같은 경쟁사들이 또 빠르게 추격하고 있거든요. 셋째는 예측하기 어려운 금융 규제 변화 가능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뭐 디지털 기업의 숙명 같은 건데 사이버 보안하고 고객 신뢰를 유지하는 거, 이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자료들은 현재 십삼 달러 이하 가격이 이 고성장 기업에 올라탈 수 있는 기회일 수 있다. 약간 이쪽으로 좀 기우는 것 같네요.
네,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디지털 금융 시장의 그 구조적인 기회, 그리고 높은 성장률과 개선되는 수익성, 또 현재 주가 수준, 이런 걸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다. 네, 이런 이야기죠. 다만 아까 말씀드린 그런 리스크 요인들은 충분히 인지해야 하고 또 분산 투자하고 좀 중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게 필수적이다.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Nu Holdings 분석 자료를 통해서 성장 동력부터 재무 상태, 또 기회와 위험 요인까지 참 다각도로 살펴봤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시장에서의 그 독보적인 위치하고 성장세, 그리고 현재 주가 사이의 어떤 긴장감 같은 게 참 흥미로운 지점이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하나 있는데요. 단순히 뭐 숫자로 나타나는 성과 이걸 넘어서요. Nu Holdings가 주도하고 있는 이 디지털 금융으로의 문화적 전환 그 자체가 과연 라틴 아메리카에서 얼마나 강력하고 또 지속 가능한 그런 해자, 모이지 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이게 앞으로 뭐 전통 은행이나 아니면 새롭게 진입할 다른 글로벌 핀테크 기업과의 경쟁에서 어떤 차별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 깊이를 한번 가늠해 보시는 것이 어, 여러분께 또 다른 통찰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